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lfth of May twenty twenty-four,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이피알, 에이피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장품주들이 요즘 좀 좋아서요. 화장품주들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에이피알도 삼십사만 천오백 원 육 점 칠일 퍼센트 금요일날 좀 많이 올랐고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어, 최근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삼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서서히 올라가는 모양새고요. 올라가는 모양새는 실적이 가장 큰 어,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화장품도 원래 에, 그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이제 생겼는데 화장품 제조 판매를 했다가 지금은 화장품 디바이스도 만들고 어, 점차 뷰티 테크 기업으로 변해가고 있고, 어, 실적도 매출 성장이 그래도 어, 꽤 가파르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분기 실적이 보면 어, 잠정 매출이 천사백팔십구억, 영업이익은 이백칠십팔억으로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작년 동분기 비해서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십구 점 칠 퍼센트 어, 상승이고, 어, 컨센서스보다도 좋습니다. 원래 일 분기 컨센서스가 천삼백육십오억, 영업이익 이백칠십일억이었는데 이거보다 살짝 좋았고요. 이 분기는 더 좋아져서 매출 천칠백이십일억, 영업이익 삼백이십일억 기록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그 전 분기에 비해서 매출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장품 부분은 어 이제 뷰티 디바이스가 사십일 점 삼 퍼센트, 화장품이 사십 점 구 퍼센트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뷰티 디, 비슷한 기, 비중이죠. 어, 뷰티 디바이스에서 지금 외국에서 부스터 프로가 삼십만 원대인데 우리나라 돈으로요. 요게 잘 팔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에이지알, 에이지알이라고 하는데 에이지알 울트라 이거 신제품을 냈는데 이건 사십만 원대인데 요게 이제 평택 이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요게 또 가파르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쪽에 매출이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일단 크게 사업 부분은 뷰티, 피부 미용기기, 그다음에 패션, 엔터테인먼트 이런 회사들이 있고, 자회사로 메디큐브, 에이프릴 스킨, 어, 이제 상품으로요. 그런 것들이 있고, 매출이 보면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오백구십일억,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구백칠십칠억, 이천이십삼 년에 오천이백삼십팔억, 어, 올해 예상 매출이 칠천사백삼십구억. 그래서 매년 천억에서 이천억씩 매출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도 백사십삼억, 삼백구십이억, 천사십이억, 천오백사십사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오 점 오일, 구 점 팔육, 십구 점 팔구, 이십 점 칠오고요. 부채 비율도 작년에 사십오 점 팔팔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어, 굉장히 성과가 좋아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올해 이월에 바로 코스닥이 아니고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알 뭐 처음에 에, 상장하면 사실은 좀 우리가 일 년 정도는 지켜보는 게 보통인데, 그리고 어, 좀 보수적으로 좀 보면서 워낙 실적이 좋으니까 아, 일단 근데 가격이 비싸서 요 주식은 많이 사기는 힘들다 하더라도 어찌됐든 일단 한두 주 사갖고 일단 천병으로 좀 어, 지켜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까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